저는 여러분에게 또 한 남자, 한 사나이, 한 왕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시편 18편이거든요. 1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우리 같이 한번 시편 18편 1절 한번 읽어봅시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한번 해보실까요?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나의 힘이시고 하나님은 나의 사랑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이거 믿는 것 정도가 아니에요. 여러분, 혹시 하나님을 믿을까 말까? 왜 하나님이 이렇게 믿어지지 않느냐? 하나님이 정말 믿음의 대상이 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는 분이 있습니까? 그런데 지금 오늘 이 시편 18편을 기록한 이 남자, 이 왕 다윗은 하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 믿어지느냐 안 믿어지느냐, 그거 가지고 고민하는 게 아니에요. 이 다윗은 말하기를 하나님은 나의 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 믿음의 단계를 그냥 훌쩍 뛰어넘은 거죠. 여러분, 여러분과 저에게도 이런 고백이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우리가 뭐 신이 있냐 없냐, 하나님이 계시냐 안 계시냐, 눈에 보이냐 안 보이느냐, 뭐 이런 것 가지고 언제까지 고민할 것입니까? 언제까지 그런 아주 젖받는 어린아이의 유아적인 신앙 단계에 그냥 머물러 있으렵니까? 다윗의 이 믿음의 고백까지 우리가 좀 점핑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믿느냐 안 믿느냐의 단계가 아니고 이미 믿을 뿐 아니라 내가 믿는 하나님은 내 삶의 에너지고 힘이시고 파워이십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 정말 좋아해요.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 I love you, Lord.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요, 이 다윗은 또 구체적으로 말을 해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어떻게 힘이 되셨는가? 2절입니다. 우리 2절 같이 한번 읽으실까요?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2절이 조금 길죠? 근데 길은 2절 안에 어떤 게 반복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제가 볼 때는요, 뭐가 반복이 되냐면 이게 반복이 돼요. 따라합시다. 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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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my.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의 힘이 되시는가? 나의 반석이 되신다. My rock. 그 다음에 나의 요새시요. 내가 숨어서 들어가면은 누구도 눈치채지 못할 그런 피난처 되시는 요새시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 되시고 나의 요새가 되시고. 근데 거기가 아니에요. 계속해요. 가끔 가다가 왜 제가 이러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얘기할 때 여러분의 반응이 없으면 아멘 할 때까지 하겠습니다. 뭐 이럴 때가 있잖아요. 그 계속해서 반복해서 어떤 한 가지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지금 다윗은 뭐를 강조합니까? 하나님이 나의 힘이시라는 거예요. 근데 그냥 힘이 아니고 매우 구체적인 힘이 되시는 분이세요. 어떻게 구체적으로 힘이 되십니까? 반석이 되시고요, 요새가 되시고요, 그 다음에 또 나를 건지시는 이시고요, 나의 하나님이시고요, 나의 또 바위시고요, 나의 방패시고 나의 구원의 뿔이시고 아멘 할 때까지 뭐 이런 의미로 다윗은요 반복해서 하나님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하나님은 저의 힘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파워가 되시는데 그냥 파워, 그냥 힘이 아니시고요, 나의 반석이시고요, 그 다음에 나의 요새시고요, 나의 방패시고요, 막 이렇게 지금 이제 다윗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반복해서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신다. 여러분, 다윗, 이 남자, 이 시인, 이 노래를 부르는 가수 다윗은 신분이 뭐라고 그랬어요? 직위가 뭐라고 그랬어요? 왕이에요, 왕. 왕이시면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모든 것은 내 손에 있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이 그런 말을 하면 허풍입니다. 그러나 다윗이 이런 말을 하면 이건 실제입니다. 힘있고 권력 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다윗은 그렇게 말하지 않고 하나님이 나의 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3절에 보니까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원수들이 있다고 그래요. 여러분 인생에 원수가, 여러분 인생에 혹시 원수 있으세요? 다윗은요, 지긋지긋한 원수가 있었어요. 다윗을 목을 따려고, 목을 잘라버리려고 하여간 얼마나 집요하게 덤벼들었는지 몰라요. 그런 원수가 있었어요. 그런 원수가 사울입니다. 사울은 왕이에요. 그리고 이 다윗에게 있어서는 둘도 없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누굽니까? 요나단입니다. 사울이 그 요나단의 아버지예요. 친구의 아버지가 정적이요, 정적. 왜냐하면 이 다윗이 점점 점점 지도력이 커가거든요. 리더십이 생기고 영향력이 확장이 되니까 백성들의 마음이 다윗에게로 자꾸 기울어가요. 그걸 견딜 수 없었던 사울은 자기 아들하고 절친이고 그리고 똑똑하고 아주 예쁘고 아주 깨끗하게 지금 차세대 지도자로서 자라나는 다윗을 더 이상 두고 볼 수가 없었어요. 틈만 나면 죽이려고 그랬어요. 틈만 나면은 창을 던져서 박아버리려고 했고 이랬어요. 이런 왼수가 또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말해요. 내 아이디어, 내 꾀, 내 힘이, 내 이 팔힘 가지고 원수 내가 손봤다, 원수 내가 극복했다, 원수로부터 내가 벗어났다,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 원수들에게서, 따라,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하나님께 기도해가지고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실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그 하나님은 매우 구체적으로 나를 돌보셨고 나를 죽이려고 하는 원수들의 손에서 나를 건지시는데, 요 말을 할 때가 어느 때일 것 같아요? 이런 고백을 할 때가 어느 때일 것 같아요? 세월이 좋을 때, 아주 안락할 때, 잘 나갈 때, 그럴 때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잖아요. 그런데 다윗이 이 고백을 할 때는 인생의 가장 깊은 어둠 밤에 잠겨 있을 때입니다. 죽음의 골짜기를 갈 때예요. 여러분, 죽음의 골짜기 아세요? 여러분, 어둠을 아십니까?
여러분, 어두운 밤을 지내보셨습니까? 다윗이 경험했던 어두운 밤은 어떤 밤이었습니까? 4절 한번 볼까요? 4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5절까지 하겠습니다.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보세요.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지금 다윗이 묶인 것 같아, 자기가 지금. 근데 뭐에 묶였냐면 줄로 꽁꽁 묶였는데 그 줄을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사망의 줄이에요. 죽음의 줄이에요. 죽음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자기를 얽어매고 욱죄는 것을 지금 다윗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불의의 창수, 창수는 홍수입니다. 홍수. 불이 이건 뭐냐면 옳지 않은 것, 그것을 더 나아가서 아주 파괴적인 아주 큰 홍수도 그냥 얌전한 홍수가 있는가 하면요, 비가 내려도 얌전하게 내리는 비가 있는가 하면요, 그냥 완전히 비바람을 함께 와가지고 나무가 꺾이고 집 지붕이 날아가고 이런 비가 있고, 홍수가 그냥 격하게 나서 도랑이 개울이 강이 감당치 못하고 집이 막 떠내려가고 뚝이 무너지고, 그리고 모든 것을 다 삼가버리는, 다 먹어버리는, 삼켜버리는 홍수가 있잖아요. 그거를 따라합시다. 불의의 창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 홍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스올의 줄, 이 스올은요 지옥입니다. 근데 지옥을 또 다른 말로 하면 무덤이에요. 무덤. 무덤의 줄이 나를 두르고. 기도할 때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 우리 성도들을 결박한 그 결박을 끊어 주옵소서. 성도들이 묶인 매듭을 풀어 주옵소서. 악한 원수 마귀 사단 더러운 귀신들이 얽어맨 것을 끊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때가 있어요. 바로 그런 줄, 그런 묶임, 그런 매듭이 다윗에게 지금 있는데, 이게 다윗이 경험하는 어둠입니다. 어두운 밤이에요. 지난 한 해 돌아보면서 혹시 여러분 어두운 밤 겪어보지 않으셨습니까? 질병 때문에 아, 이것으로 내가 이제 죽음을 맞이하는 모양이로구나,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 없으세요? 어두운 밤이죠.
사람들로부터 버림을 받아가지고 배신을 당해가지고 멀쩡하게 웃고 다가오는 사람조차도 다 돌아선 사람처럼 보여요. 어두운 밤이죠. 정말 믿고 꿈을 나눴던 가족 같고 형제 같고, 아니 형제 중에서 가족 중에서 있을 수 없는 갈등이 일어나고 폭발하고 배신이 난무를 하고, 그래서 누구도 이제는 믿을 수가 없어. 나긋나긋하게 말하면서 다가오는 사람이 있으면 막 소름이 끼치고, 웃으면서 손 내밀며 오는 사람, 그 사람도 다 이상한 사람처럼 보이는 그런 인간관계의 늪을 거쳐 오셨다면 그것도 어두운 밤이죠. 그런데 다윗은 그런 어두운 밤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모든 게 다 돌아섰는데 자기에게는 지금 죽음만 있어, 죽음. 여러분, 가끔 가다가 여러분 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다 평안하시길 바래요. 제 말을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다 아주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딱 하나 나는 여러분이 경험 좀 해봤으면 좋겠어. 어떤 경험인지 아세요? 죽는 건 아니에요. 근데 죽음 가까이 갔다가 살아나 봤으면 좋겠어. 그러면요, 사람 참 겸손해집니다. 세상에 뭐 이게 중요하고 저게 중요하고 자존심이 중요하고 뭐 자리가 중요하고, 그거요, 그거 경험 안 해봐서 그래요. 이대로 내가 세상을 떠나야 하는 것이로구나. 이대로 내가 죽는 거구나. 이런 순간이 오면요, 모든 게 다 부질없어. 아무것도 남지 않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무 생각도 안 나. 근데 딱 하나가 생각이 나더라고. 하나님 앞에 내가 정말 갈 준비가 돼 있나. 요것만 딱 남더라고요. 이 어두운 밤에 다윗은 하나님을 부르는데 하나님께 뭐를 했냐면 이거를 했어요. 6절입니다. 우리 6절 같이 한번 합시다. 요거 6절은 좀 믿음으로 조금 세게 좀 크게 한번 읽어봐요. 자, 시작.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다. 우리 아멘 세 번 합시다. 아멘, 아멘, 아멘. 내가 환난 중에서, 어떤 환난이요? 사망의 줄이 나를 얽었어요. 불의의 파괴적인 홍수에 내가 빠져가지고 지금 홍수 밑바닥에 내가 가라앉아 버렸어요. 죽음과 어둠의 줄이, 무덤이, 뚜껑이 확 열려가지고 지금 내가 들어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어둠 밤 환난의 시간을 지날 때, 내가 환난 중에서 어둠 밤을 지날 때, 어두운 시간을 지날 때, 야, 해보실래요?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러니까 그때 하나님께 아뢰다는 게 뭐예요? 설명을 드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부지간에 이거 경험해 보셨어요? 아프다는 말이요. 아우, 나 여기가 아프고 여기가 아프고 여기가 아프고 여기가 아프고. 이게요, 한참 지나면요, 같이 사는 사람한테도 그냥 무덤덤해져요. 그리고 때로는 불편하게 생각해. 맨날 아프다는 소리만 한다고. 그때 제가 얼마나 서운했는지 몰라요? 아우, 제가요, 오른쪽 무릎이 너무 아파가지고 이게 참 안 갈 수는 없고 꼭 참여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 상황에 있는지라 함께 목사님들이랑 여행을 갔어요. 근데 막 일정이 막 진행됩니다. 근데 너무 무릎이 아파가지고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아우, 나는 오늘은 이 일정대로 못 갈 것 같아. 나 그냥 이 호텔 이 숙소에 그냥 있을게. 그랬더니요, 2부 예배에 제 아내 안 옵니다. 나 3부 예배는 나 이 말 못해요. 마음 놓고 하는 거예요. 엄살 부린다고 판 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나가서 뭐 하기 싫으니까 지금 아프다고 집에 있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 이거예요. 남 속도 모르고 진짜 아픈데 그때 내가 얼마나 섭섭했는지 안 잊혀졌어요. 세월이 몇 바퀴 돌고 나가지고요, 제 아내가 무릎 수술을 했어요.
근데 무릎 수술을 해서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그때 잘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야, 이때 내가 점수를 따지 않으면 이게 참 불안하겠다 그래가지고 병실에 가서 같이 있으면서 제가 병간호를 잘했어요. 아침에도 아프다, 점심에도 아프다, 저녁에도 아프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많이 아프지? 뭔가 제가 이렇게 묻는 게 좀 심상치 않았던지 왜 그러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 말이야, 옛날에 애지간히 구박을 했어야지. 부부지간에도요, 아프다고 그러는 게 안 통해요. 안 통해. 싫대, 무덤덤해. 그저 나중에 가면 짜증의 대상이 돼요. 그래서 참 섭섭해요. 그래서 우리가 아프고 힘들다는 말을 사람에게 하면 할수록 그 사람이 점점 멀어져. 감당을 못해. 그런데 따라합시다. 우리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다. 다윗은요, 그렇게 지금 막 죽음의 줄이 얼고 홍수에 빠진 것 같고 죽음이 지금 다가오고 있고, 그럴 때 경험하는 아픔을 사람한테 털어놓는 게 아니라 하나님한테 다 털어놓는 거예요. 하나님께 아뢰는 거예요. 아뢰는. 그리고는 뭐라고 그럽니까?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죽겠습니다. 저희대로 두시면 안 돼요. 아버지, 저를 살려주세요. 하나님은 나의 힘이세요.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시고요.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라고요. 나의 하나님이시잖아요. 이게 영어로는요, My God, my rock, my fortress. 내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데 제가 지금 이렇게 죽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어두운 밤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들으시고요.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셨는데 오늘 28절의 말씀이에요. 28절 오늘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봅시다. 자, 시작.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심이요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라. 여기 보면요, 주께서 한번 딱 절 보세요. 나의 등불. 그러니까 my lamp. 여러분 램프 아시죠? 램프. 호야. Lamp, my lamp. 그 다음에 또 두 번째가 뭐냐면 여호와 내 하나님이 my God. 지금 뭐가 강조되고 있죠? My. 여러분 지금 내, 나의 한 사람 다윗이에요. 한 사람 다윗에게 램프가 있어, 등이 있어요. 하나님이 있어요. 그런데 동시에 뭐가 있냐면 따라합시다. 내 흑암.
아니, 한 사람 다윗 안에 my darkness, 어둠이 있고 my God, 나의 하나님이 계시고 my lamp, 등이 있어, 등. 한 사람 인생에 어둠이 있고 하나님이 계시고 등불이 있는데 이 어둠의 시간을 보낼 때 사람 얼굴 찾고 사정 봐달라고 요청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나가서 죽겠습니다. 저희대로는 끝입니다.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시잖아요. 내 아버지시잖아요. 나의 반석이시잖아요. 나의 요새시잖아요. 저 어디 딴 데 가서 피할 데가 없습니다. You are my refuge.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시잖아요. 그렇게 했더니 그 기도, 그 탄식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요. 램프, 한번 우리 영어 한번 해봐요. 이게 맛이 있어. 그래도 하면서 my lamp. 나가실 때 책값을 5,000원씩 꼭 내고 가세요. 그 영어 등록금이라고 생각하시고서. 또 오해하지 마세요. 오늘은 돈 내는 날 아니요. 그거 책은 그냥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등불에 심지를 돋워주셔서 아무리 캄캄해도 하나님께서 이 램프의 심지를 돋워주시니까 차차차차차차차차 아멘. 밝아져가지고 어둠이 변해서 빛이 된 것이에요. 다윗의 인생의 어둠이 물러가고 다윗의 인생에 빛이 왔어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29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죽음의 줄이 홍수에 그 바다에 홍수난 강의 밑바닥에 잠길 것 같은 이 다윗이요, 힘이 생겨가지고 내가 주님을 신뢰합니다. 이제 다시 적군을 향하여 돌격합니다. 그리고 저를 가로막는 담을 넘어갑니다. 30절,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힘을 주셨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추수감사주일을 앞두고 그래서 추수감사주일 예배를 준비하려고 그러면 자꾸 제 속에서 울음이 이렇게 자꾸 북받쳐 올라오더라고요. 북받쳐 자꾸 올라. 그래서 내 속에 시편 18편을 묵상하면서 입버릇처럼 나오는 말이 따라합시다. 내 인생에 어둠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좋은 것만, 대낮에 빛 환한 것만 하나님께 감사해요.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물질을 주셨고 나에게 건강을 주셨고 나에게 이렇게 좋은 것을 허락해 주셨는데 이것은 감사하는 게 쉬워요. 그런데 어둠을 감사하는 거는 쉽지가 않아요. 죽을 것 같거든요. 정말 죽음 같거든요. 그런데 성숙한 성도는 그 죽음과도 같은 어둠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참 이상하죠? 이렇게 죽음과도 같은 어둠을 경험할 때 낮아지잖아요. 겸손해지고 성품이 순화되고 인생을 바라보는 이 눈이 부드러워지고 이해의 폭이 넓어지고 아멘 할 때까지도 계속 가야 되겠습니다. 이게 어둠 때문에 우리가 경험하는 은혜잖아요. 한번 해봅시다. 오늘 말씀을 듣고 보니 내 인생의 어둠도 감사합니다. 아멘. 어둠 속에 있을 때 기억하세요. 그 어둠을 통해서 여러분과 저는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그때 자랄 것입니다. 침묵 속에 자라고 외로움 속에서 자라고, 나무들을 보면, 큰 나무를 보면요, 언제 많이 자랐게요? 비바람 치는 거 다 이겨내가면서 누구 하나 주목하지 않고 바라보지 않을 때 침묵 속에서 계속 나무는 자라갔던 것이죠. 시냇가에 심은 나무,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